안녕하세요. 하준아, 하준수입니다. 아빠가 요즘 되게 힘듭니다. 좀 도와주세요.
아빠가 누구야?
엠씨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의 가치를 알려주다의 율리예스 레게놈입니다. 자, 오늘 이에스짐에 누가 왔냐면은 정말 거물급이 왔습니다. 에, 누군지 한번 제가 일단 보여드릴 건데 어디 갔어? 아, 아, <laughs> 형님, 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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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엠씨 딩동입니다. 아빠가 누구야?
엠씨 딩동
<laughs>
허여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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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엠씨 딩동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딩동. 네.
어, 아, 뭐, 뭐, 뭐 하시는 분이시죠?
아, 엠씨 딩동입니다.
예, 예, 아, 아니, 아는데, 예, 근데 그 뭐 벨 누르시는 분이에요?
네. 딩동.
벨티 하시는 분은 아닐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아, 뭐, 아, 딩동입니까?
엠씨 딩동입니다.
아, 아, 예, 아, 그러면 엠씨를 이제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딩동. 네.
예. <laughs> 아니, 모르는 분이 없겠지만은, 예, 예.
아, 보이시나요? 네.
어, 어, 어.
어, 어.
아, 이게, 이게.
사전 엠씨의 유재석, 행사계의 유재석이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불러주시고 계시죠?
예. 네, 네. 그래요?
네.
예, 본인이 만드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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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요. 정말, 아, 진짜 아니에요.
아, 농담이고, 예, 그쵸.
네. 네, 진짜 아니고, 네.
예, 행사계의 정말 유재석이라 불리는, 예, 우리 엠씨 띵동 형님을 모셨습니다.
어, 네. 네.
예.
엠씨 띵동이 아니라 딩동.
아, 딩동, 딩동. 아, 예, 예.
영어로 벨, 한자로 초인종 쓰고 있습니다.
예. 아, 저 치아 두 개가 없어가지고 발음이 세요.
네. 엠씨 딩동.
음, 음, 그래요.
네. 엠씨 딩동입니다. 네.
아니, 근데 갑자기 여기 먼 곳에서 지금 여기 어쩐 일이세요?
어, 제가 요즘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이 없어요.
예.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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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빠 많이 힘들어?
네. 네.
왜냐면 저희 같은 친구들은 많은 분들이 있어야 무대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람들이 안 모이잖아요.
네네. 네네.
일이 없습니다. 일이 없어서 집에서 계속 먹고 자고 한탄하고 후회하고 원망하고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아.
뭔가 변화를 주자. 변화. 변화가 영어로 뭐죠, 여러분?
어. 체인지.
Change. Change에서 G에서 G를 C로 바꿔보세요. 뭡니까? 찬스.
와우, 찬스!
그렇죠. 찬스. 어, 허각, 허각 좋아.
와우, 찬스!
알죠? 시각, 미각, 청각 노래는 허각.
와.
제가 만든 말입니다.
야, 진짜 언어의 마술사입니다.
아, 마술사가 아니라 말술사, 말티스트.
체인지에서 찬스로 만들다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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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주, 예.
지금이 찬스인 것 같아서 모든 인플루언서의 몸짱의 뒤에서 누군가가 계속 그들을 몸짱 만든 사람이 있더라고요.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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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죠, 그게?
황철수.
야, 보내. <laughs> 아, 아, 에, 에, 에.
그래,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삼 년 전에 이를 찾아왔어요, 이분을. 네, 한 번 만나고 도망갔어요.
아, 도망갔어요. 예. 한 번 그냥 살짝 띵동 했을 뿐인데 도망갔어요.
그래? 네.
와, 그리고 나서 못 봤다가 지금 몇 년 만에 보는 거죠, 형님?
<laughs>
벨티, 벨티 제대로 했죠. 야.
그래서 제가 아, 정말 속지 않은 마음으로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아예 못 도망가게 그냥 여기다가 막제시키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아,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제가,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삼 주 안에.
삼 주요?
삼 주.
아, 그래요?
네.
단기 다이어트라서 약간 가격대가 좀 나가는데, 예, 못한 건 아닌데.
네. <laughs> 야, 이게 털이 있는 사람이 힘들 거 아니?
예.
위에다 빤스 입고 내가 힘들 거 아니?
형님, 여기 안에가 비었어요.
야, 지금. 야, 나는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유.
네, 삼 주 안에 우리 율리예스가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해서 몸이 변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변화가 되면 율리예스를 인정.
오. 아, 네네네.
하지만 변화가 안 된다. 사기.
저는 뭐 하라는 것만 이제 하면 되는데 형님은 전적이 있어요. <laughs> 벨트하고 도망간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율리예스가 하라는 대로 안 한다.
아니,
갑자기 어, 헬스장에 안 나타났다. 뭐 요런 거.
만약에 내가 거짓말하고 안 지킨다.
<laughs> 네. 네.
다시는 이 바닥에 나타나지 않을게요.
여기 헬스 바닥이에요? 아니면 여기 방송 바닥이에요?
아, 일은 해, 일은 해야죠.
<laughs> 확실하게 얘기하세요.
애들, 애, 우리 애들이 아, 아빠 힘들어한다고 너무 슬퍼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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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다. 예.
아, 근데 이거 머리 뜨개질한 거야, 뭐예요?
맞죠. 예?
그때는 머리 이거 아닌데 뜨개질했니?
맞아요. 아, 형님 돈 벌기 힘듭니다.
아, 그래요?
<laughs> 자, 일단은 그러면 대도 말고, 일단 제가 오래간만에 봤는데, 지금 일단은 엄청 포동포동 살 많이, 많이, 에, 에, many many 너무 많이 쪘네요.
<laughs> 네.
그죠?
네.
에, 얼만큼 쪘는지 설마, 에, 뭐 설마 비만 나오겠습니까? 에, 나오겠죠? 자, 일단은 인바디 체크 먼저 그냥 과감하게 한번 가시죠, 형님.
아, 인바디를 하자고 리얼로?
에. 그쵸? 인바디 리얼로 해야죠.
나 심각한데 지금.
<laughs> 에? 자, 빨리 올라가세요. <laughs> 형님 어디 가세요? 운동하고 가셔야죠. <laughs> 형님 운동하고 가셔야죠. <laughs>
선생님들, 우리 아빠 도와주세요.